여기 이렇게 앉아서 내려다보잖아요. 나 이거 아무리 봐도 정말 대형 탬버린 같아. 나 되게 신기한 거 하나 알려줄까요? 너 가만히 조용히 소리도 가만히 들으면 탬버린 소리 비슷하다? 그지? <laughs> 나 노래방 갈 때 이거 들고 간다? 어이, 뭘 우아야. <laughs> 아, 왜래요? 아, 다이어트 중이에요. 자, 여러분들은 디스코 팡팡을 저기 놀이기구로 사용하지만 우리 가운데 서 있는 우리 막둥이 이 친구는 그렇죠. 개인용 런닝머신으로 씁니다. 자, 뜁니다. 자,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환상의 S라인을 원하신다고요? 얘처럼 요렇게 뛰세요. 야, 요 녀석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는 저 걸을 때마다 실룩거리는 저 엉덩이야. 실룩 실룩 실룩. 너 그 바지가 내려간 거 아니냐, 저? 바지 올리자, 겸이야. 야, 그 바지 뒤에 그 옷에 달린 건 뭐야? 택이야? 아, 두 번 입고 바꿔 입게? <laughs> 귀여워. 나 얘 아무리 봐도, 아니, 우리 요 친구 볼 때마다 느끼지만 아무리 봐도 저 위에 2층에 그네 보이세요? 그네? 우리 슈퍼스윙 돌아가는 거 보이죠? 저기 끝에 난간에 저기 초록색 얼굴 대가리 보여요? 저 캐릭터? 나 아무리 봐도 얘랑 똑같이 생겼어. <laughs> 슈레. 귀여워. 우리 경민이 더듬이 두 개 박아줘야겠어. 아, 나 경민이 노래가 저긴데 숨인데 숨이 없다. 너 노래가 없다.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즐겁고 편안하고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자, 갈게요. 출발. 어우, 귀여워. <laughs> 야, 얘는 그냥 뛰기만 해도 재밌어. <laughs> 정말 우리 노경민 세젤귀. 세상에서 제일 귀여워. 자, 처음 시작이에요. 우리 단골 부짐이네. 언제 왔어? 여기 하얀 마스크 깜장티. 언제 왔어? 왔으면 왔다고 나한테 얘기를 했었다야지. 오늘 혼자 왔어? 우리 단골 깜장티 너 하얀 마스크. 혼자 왔어 오늘? 오늘 혼자 왔다고? 너가 몇 살이지? 23살. 근데 놀이기구 타러 월미도 주말에 혼자 왔어? 남자친구 없어? 아, 내가 질문을 잘못했다. 친구 없지. <laughs> 너 나랑 얘기할 때 눈 좀 떠주면 안 돼? 남자친구 없어? 잘 됐네. 내가 남자 소개해줄까?
되게 잘 어울리는 우리 노경민이 있는데. <laughs> 야, 경민아. 야, 경민아, 여기 어때? 너가 오빠야, 오빠. 너 왜 갑자기 없던 여자친구가 생겨? 너 이쁜 여자 타면은 없다 그러잖아. <laughs> 갑자기 생겨, 없던 여. 너 혼나? 야, 여기 얼마나 귀여워. 아니, 옷도 비슷하고. 야, 진짜 둘이 결혼해서 나중에 애기 나면 그게 바로 슈퍼주니어? 야, 이리 와. 우리 가운데 저 오빠 그냥 덮쳐버려. 야, 남자는 뭐 어떻게 꼬셔? 힘으로. 가서 멱살 딱 잡고 얘기해. 야, 이상하게 야인시대 분위기야. 바람처럼 스쳐가는. 아따, 경민이 많이 컸네. <laughs> 야, 신발 벗으면서 스텝을 밟어. 야, 운동신경 되게 좋다. <laughs> 어머, 신발 사세요. 이거 한 짝에 500원이요. 경민이 오빠, 이 신발 살래요. 한 짝 사, 이거 빨리 팔아서 닭꼬치 먹어야 되는데. 신발 사. 야, 얘가 더 잘 타. 야, 굉장히 직원이야? 야, 대단한데. 오우, 야, 대단하다. 야, 글로 저기 붙으니까 옆에 총각 표정 되게 진지해졌다, 지금. 빨리 이리 와요. 야, 좀 잡아줘, 너 경민이. <laughs> 너 잘 잡아주고 당겨주고 돌려주고. 서비스는 겨드랑이 냄새. <laughs> 나 갑자기 궁금해. 얘네들이 진지하게 맞짱 뜨면 누가 이길까? <laughs> 궁금해. 귀여워. 자리 어디야, 자리? 아, 우리 단거리거든요. 한 20살 땐가 처음 봤던 것 같은데. 자, 3년째 오나봐. 아, 근데 친구 안 데리고 왔어, 오늘은. 오늘은 일 안 해? 오늘은 쉬는 날이야? 아, 쉬는 날? 신발 신어. 벗겨질라. 신발 신어. 아우, 저 발등에도 살찐 거 봐. 아우, 귀여워. 너 거기, 근데 거기 앉는 건 좋은데 하필 앉아도 그 양쪽에 봐봐, 지금. 양쪽 분위기 봐봐. 아니, 그냥 거기 앉아. 앉아서 양쪽 커플 너가 감시 좀 잘해. 막 남자친구들이 여자친구한테 막 개수작 부리려 그러면 가서 남친 무릎 위에 한번 앉아버려. 알겠지? 뭐 다 들어서 밖으로 던져버려. 재수없는 것들 아주. 야, 나 여기 무슨 커플 전용석인가. 와, 나 이쪽에 다 커플이네. 야, 노랑머리 남친. 야, 손의 위치가 아주 적절한데. 남친. 아이, 뭐, 이거 잡아줘야지. 오빠, 나 이번에 내려. 잘 가. <laughs> 야, 남친. 아, 여자친구 집 나갔는데, 그 옆에 여기 민트색 티 잡아주는 거 봐요. 저기, 아우, 나, 우리 남자친구들이 다 쓰레기야, 이거. 아, 여자친구들 다 버려요. 아, 그래도 여긴 얘처럼 남자가 떨어진 것보다 낫겠다. 자기야, 자기야, 나 좀 도와줘라. 자기야. 아이씨, 나 실은 불량꽃이야. 자기야. 아, 자기야, 나 한 번만 도와줘. 아, 이거 여자친구, 남자친구 좀 챙겨주면 안 돼요? 아, 나 그 와중에 그 옆에 자연스럽게 서 있는 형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형님. 형님! 아, 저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그 오른쪽에 예수님 오셨어요. 옆에 아가씨는 뭐 놀이기구를 예수님처럼 타네. 아, 이 형님. 아니, 놀이기구를 희한하게 타시네. 형님, 솔직히 하나도 안 힘들죠? 형, 주머니에 손 꼽을 수도 있겠다. 형님.
아니, 얼굴이 50대 후반이신. 어우, 형. <laughs> 야, 경민이가 6인가? 26? 야, 지난주보다 살 좀 빠진 것 같다, 너. 아, 지난주에 빡세게 타고 가니까 살이 빠지나요? 내가 초록색, 우리 엄 사장님한테, 페인트 사장님한테 얘기해서 초록색 페인트를 조금 여기 놔둬야겠어. <laughs> 우리 경민이 오면 얼굴에 좀 발라주게. <laughs> 야, 근데 싱크로율이 너무 좋지 않냐? 원래 너 오기 전에 저거 닮았던 애가 여기 있잖아. 여기 우리 나은이 표 받는 애 알지? 여기 하얀색 바람박이. 야, 얘는 명함도 못해. 너 왜 이렇게 근데 저 오빠 보면서 크게 웃어? 왜? 왜 동병상련이야? 뭐야? 어? 왜 오빠 귀엽지? 저 경민이 오빠 귀엽지? 어? 귀여워? <laughs> 귀엽다. 사귈래? 너가 근데 저 오빠랑 사귀면 저 오빠 바로 그냥 전자발찌 알지? 이 오빠 나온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야. 학기 통해서 한 3년 살았어. 야, 이 오빠 진짜 괜찮아. 귀엽잖아. 나이도 어리고 귀엽고 성격도 완전 남자답고. 야, 오늘 팬티도 핑크색이야. <laughs> 아, 더러워 죽겠네. 아, 이 새끼가 진짜 <laughs> 핑크색을. 아, 나 깜짝 놀랐어. 뭔가 했어. 야, 그 등에 그 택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환불이 안 되는 거야? 그 택 떨어지면. 야, 만약에 누가 아가씨가 누구 한 명이 뛰어나오다가 떨어지면서 그거 자꾸 당겨서 뜯어버리면 어떻게 해? 그거 물어줘야 돼? <laughs> 아, 나 너무 재밌어. 아, 나 여기도 커플 맞으시죠? 우리 깜짝 자켓에 짧은 머리 까만색 마스크에 하얀 티에 청바지 총각이랑 그 오른쪽에 우리 제주도 한라봉 같은 티셔츠에 뭐 찢어진 바지 아가씨 커플 맞죠? 예, 사귄 지 오래되셨나 보다. 예, 만난 지 몇 년 차 되시나 봐요. 몇 년 차예요, 사귀신 지? 5년 차요? <gasps> 아우, 지겨워. 아, 이제 결혼하셔야죠. 5년 연애인데. 아, 근데 요즘에 워낙 어린 친구들이 연애를 되게 우습게 봐요. 그냥 대충 그냥 만나고 그냥 헤어지고 며칠 사귀고 헤어지고. 근데 연애는 이런 게 연애죠. 아, 근데 연애 기간이 오래 되는 건 괜찮은데요. 이게 너무 오래 만나시면요. 이 결혼해서 나중에 신혼여행 가서 첫날 밤에 권태기가 와요. 아, 이제 결혼해야 돼요. 빨리 알겠죠? 여자친구도 미인이시네. 근데 남자친구 얼굴이 더 작네. <laughs> 여자친구 얼굴이 큰 게 아니라 어깨가 좁은 겁니다. 알겠죠? 여자친구분 이거 진짜 칭찬이에요. 아, 삐지면 안 돼요. 쌍수 잘 됐어요. <laughs> 다시 웃는 거 봐. <laughs> 이 내려가면 죽었다 아주 그냥. 야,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이 남자. 귀여워. 귀여워.
나 이 남자 왜 이렇게 남잔데 귀여워. 야, 진짜 내가 여자였으면 이 남자 번호 땄어. 어우, 귀여워. 갈색 티 귀여워. 어우, 귀여워. 어우, 진짜 내가 오늘 봤던 남자 중에 제일 귀여워. 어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야, 뭐야, 이 핫핑크는. 얘 뭐 걷는 게 좀비 같냐, 이거? 이거 뭐야, 부산행이야, 뭐야? 아쭈, 이 스텝을. 야, 뭐 셔플 댄스 이게 언제적? 에브리바디 셔플. <laughs> 야, 433 533 앞으로 갔다 뒤로 가고. 어쭈. 야, 이 스텝 괜찮은데? 야, 뭔가 그지 같은데 멋있어. 어쭈, 얘 왜 이래? 너 몸이 어디 불편하니? 어쭈, <laughs> 야, 안 넘어져. 자, 얘 열나 웃기다. <laughs> 아니, 얼굴이 이쁘게 생겼는데 핑크색 몇 살이야? 중학교 3학년? 귀엽게 생겼네. 오른쪽에 저기 회색 위아래로 입으신 분 같이 탄 거야? 옆에 누구셔? 친구야? 언니? 아, 옆에 친구라고? 친구? 여기 친구라고? 그 마스크 좀 내려보세요. 내 믿을 말을 해야 믿지. 여기 옆에 회색 친구라면서요. 마스크 좀 내려봐봐. 얘도 중3이야? 중학교 3학년이야? 아, 얘 왜 이렇게 늙었지? <laughs> 근데. 아, 나 저 머리에 뽕 뜯어버리고 싶다, 야. 아니, 나 여기 옆에 반바지 총각 나 어저께 봤는데, 그지? 어저께 밤에 와서 혼자 탔었죠. 밑에 여자친구 혼자 구경하고. 오늘도 여자친구 밑에 혼자 구경하고 남자친구 이거 재밌다고 또 혼자 이러고 있는 거야? 야, 살다 살다 이런 미친놈이 있어요. <laughs> 아니, 남자친구가 디스코를 좋아해서, 아, 여자친구 어제도 밤에 와서 종일 밑에서 구경하고, 아니, 혼자서 1시간을 타고 가더라니까. 와, 근데 날씨가 좋긴 좋은가 봐요. 아우, 세상에 벌써 반바지를. 아우, 야, 섹시하다, 야. 왜 이래? 아니, 또 내가 힘이 좋고 잘 타고 말을 하네요. 어제도 종일 저 의자랑 맞짱 뜨고 가더만. 오, 야, 뭔가 거지 같은데 멋있는데. 오, 야, 지금 자기가 진짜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겠지? <laughs> 오, 야, 멋있는데. 아니, 뭐 좀 걷는 게 각기병 같긴 한데. <laughs> 아니, 나 요총각 여자친구분 어디 있어요? 어제 밑에 있었는데. 네, 어제 인사했었는데. 요분 여자친구 어디 있어요? 손 들어봐요. 여자친구. 어디 있어요? 네. 아, 저기 오른쪽 아래 계시는구나. 아, 여자친구 되게 이쁘게 생겼어. 저기 맞죠? 저 코트 입으신 분. 네, 거기 여자친구분 맞죠? 아, 어제 밤에도 와서 혼자 밑에서 구경했죠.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저렇게 이쁜 여자친구를 데리고 와가지고. 아, 근데 남자친구도 귀여워요. 아니, 얼굴도 귀엽게 생겼고. 근데 좀 힘이 없다. 아, 좀 실망이다. 아, 근데 여자친구 왜 같이 안 탄 거예요? 아, 무섭다고. 근데 저런 분들이 막상 이거 한번 타잖아요. 그거 정말 미친 듯이 타요. 진짜 혼자서라도 와서 타요. 이게 그렇다니까. 원래 처음 시작이 힘든 거지.
와, 여자친구 되게 이쁘게 생겼다. 아, 나 우리 혼자 다 우리 반바지 정말 오른쪽에도 저기 커플 같으신데 왜 남자친구 자꾸 등 돌리고 앉아요? 왜 그쪽 보고 앉아요? 아, 여기도 또 취향이 그쪽인가? <laughs> 아이고, 사랑에 국경도 없고. 아, 나 얘네 너무 웃겨 죽겠어. 나 여기 깜장색 조끼에 똥머리에 안경 쓰네. 얘랑 옆에 하얀색. 아, 얘네 둘이 친구거든요. 근데 항상 이렇게 둘이 다니는데, 야, 진짜 하나는 완전 결심아동이고 하나는 누가 봐도 그냥 슈퍼 뚱땡이인데 항상 이렇게 둘이 다녀. 그러면 여기 뚱뚱한 애가 얘를 항상 한 손으로 이렇게 들고 타. 항상 얘가 조금해서 너 손은 왜 그러는 거야? 어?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야, 얘가 힘이 졸라 센가 봐. 한 손으로 <laughs> 얘를. 야, 조끼가 크롭이 됐다 지금. 아, 나 얘 아무리 봐도 연예인 닮았어. 유재석 씨. 야, 무한 도전. <laughs> 어우, 진짜 못생겼다. 야, 어디가? 야, 얘 왜 이래? 야, 그 손 모양은 뭐야? 이게 중심 잡는 비법이지, 그지? 저기요, 큰형님, 거기 출입문에 안내 원하세요, 왜? 아니, 큰형님. <laughs> 아니, 왜 거기 계세요? 야, 형님, 왜 거기 앉으셔요, 형님? 왜 출입문에 깜짝 놀랐네. 야, 너 뭔데, 뭐야, 야, 너. 야, 메뚜기. 야, 너 뭐야? 너 뭔데? 너. <laughs> 야, 근데 고개를 못 돌리겠지, 그지? 야, 얘는 희한하게 어딜 보는 거지? 야, 한쪽만 봐. 어딘데? 야, 세발벌 어디서 이상한 거 배웠어, 얘. 야, 그거 누가 알려줬어? 야, 설마 이거 독학이냐? 야, 얘 스텝 발보. 야, 진짜 직원가, 오, 스텝이야. 야, 뭐야, 진짜. 야, 이거 누가 알려줬냐, 얘. 이거 직원들이 하는 거. 야, 경민아, 같이 해. 같이, 야, 스텝. 스텝. 야, 이거 직원들이 하는 건데. 얘 뭐야. 얘 뭐 하는 애냐, 얘. 아, 나 진짜 월미도 이상한 애들. 야, 네가 먼저 넘어지면 어떡해. 야, 너 때문에 우리 막내 오빠 깜짝 놀랐잖아. 들어와, 우리 메뚜기. 야, 잘하면 점프 뛰겠는데. 야, 메뚜기 한번 뛰어볼까? 야, 도전. 별거 아니야. 내가 하나, 둘, 셋 천천히 올려주면 셋 할 때 점프 콩 뛰면 돼. 알겠지? 야, 경민아, 너도 뒤에서 얘 콩 뛸 때 같이 살짝만 콩 뛰어. 알겠지? 혼자 하면 뻘쭘하니까. 자, 지금부터 대한민국 최초로, 아니 전 세계 최초로, 자, 우리 여학생이 점프 뛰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일단 미리 말씀드리지만 우리 직원 아니고요. <laughs> 디스코를 얼마나 많이 타봤으면 내가 봤을 때 나보다 얘가 더 잘 타. 자, 멋진 여자 멋지게 뜁니다. 우리 월미도의 마스코트 우리 메뚜기 갑니다. 자, 우리 <laughs> 미스유. 자, 멋진 여자 멋지게 준비. 준비. 하나, 둘, 점프! <laughs> 어땠어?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직원 아니라니까요. 예, 손님이라고요.
아, 나 얘 너무 웃겨, 얘. 야, 너 그냥 나중에 여기 취직해. 마이랜드 취업해, 알겠지? 아, 나 근데 여기 귀여운 총각 그 양쪽에 아가씨 둘 다 일행이에요? 야, 오른쪽 왼쪽 다? 아, 이렇게 네 명이? 아, 왼쪽은 모르는 분이에요? 아, 막 왼쪽에 이 아가씨 누구랑 탄 거예요? 회색카디건 혼자? 누구랑 왔는데? 아, 너 우리 단골이구나. 아, 살이 좀 쪘나 보다, 얼굴에. 그치? 아, 내가 못 알아봤다, 야. 이제 몇 학년이야, 올해? 얘도 한 몇 년 됐는데. 아, 고등학교 3학년? 와, 너 진짜 빠르다. 아, 애기 때 정말 이뻤거든요. 내가 이쁘나 이쁘나 그랬는데. 아우, 넌 나이 먹으니까 역변하는구나. 아, 괜찮아. 아니야, 아직 이뻐. 옆에 있는 저 유재석 씨에 비하면 너는 거의 그냥 완전 트와이스지 뭐. 아, 그럼 나 오른쪽에 요 귀여운 총각은? 옆에 저 가죽 아가씨랑 그 옆에 깜장 자켓 요렇게 세 명 일행이에요? 야, 이 총각은 뭔데 여자를 두 명씩 데리고 다녀. 이 생긴 건 짱구같이 생겨가지고. 아, 약간 좀 살찐 허각씨 같기도 하고. 아, 그럼 둘 중에 여자친구가 있는 거예요? 오른쪽 두 명 중에? 친동생. 아, 그러네. 얼굴이 닮았네. <laughs> 야, 동생 얼굴만 좀 늘려놓으면 오빠네. 귀여워, 이남매. 그럼 그 동생, 여동생 오른쪽에 누구예요? 여동생 친구? 아빠 친구 딸. 아, 옆에는 여동생이고 그 옆에는 아빠 친구 딸이야. 아빠 친구 딸이면 뭐 아빠 친구들끼리 뭐. 야, 그러면 너가 가운데 있으면 안 되지. 여동생 이 빠병. 오빠랑 그 언니랑 둘이 오늘 그냥 바로 그냥 오늘부터 1일 할 수 있는데 여동생이 눈치가 더럽게 없어. 오빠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너 머리 자르면 너 오빠야. <laughs> 알겠지? 귀여워. 자, 잠깐 쉬었다가 마무리합니다. 다시 분들 많아서 좀 빨리 갈게요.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라스트 정리하러 가죠. 자, 짧은 만남 아쉬운 이별 마지막이에요. 라스트. 자, 마지막 우리 귀여운 오빠랑 우리 눈치 없는 여동생이랑 우리 아빠 친구 딸 고생했어요. 아, 나 지금 여동생만 없었어도 오빠 일로 와. 오빠 한강 건너가. 그렇지. 옆으로 옆으로. 아니 아니 거기 말고 글로 앉아. 글로. 아빠 친구 딸 옆으로 앉아. 아우, 진짜 오빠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 이 등치만 커가지고. 거기 옆으로 앉아. 왜 자꾸 여동생한테 가. 여동생 무릎 위에 앉았어. <laughs> 야, 방금 여동생 무릎 위에 앉았어, 미친놈이. 야, 그 등치로 여동생 다리 부러지겠다. 야, 동생아. 야, 오빠가 자꾸 다리에 힘이 빠지는데 나 좀 도와줘. 동생아. <laughs> 나 이거 오빠 너무 귀여워. 귀여워. 저 걷는 거 봐. <laughs> 귀여워. 아니, 자꾸 왜 의자에다 헤딩슛을 해. 이게 뭐 손흥민이야 뭐야.
자, 바로 옆에도 아가씨 두 분인데, 아, 여기 자매신가 보다. 눈매가 똑같네요. 그죠? 옆에 아가씨 두 분 자매 아니에요? 응? 아, 엄마랑 딸이에요? 와, 엄마 너무 젊다, 세상에. 아니, 엄마가 젊은 거야, 딸이 늙은 거야. 야, 엄마가 젊어, 엄마가. 아니야, 너도 조금 들어 보일 거야. 아, 엄마 진짜 젊다. 말도 안 돼. 아우, 이 세상에. 야, 옆에 귀여운 총각 뭐해? 아빠 친구 딸 좀 도와주라고, 저기. 아, 진짜 이 엉덩이가 뭐 카카오 어피치야, 뭐야. 자, 옆에 여기 우리 회색 위아래로 입은 여학생이랑 우리 귀염둥이 핑크색도 타느라 고생했고. 와, 옆에 회색 얘는 진짜 옷을 어디 뭐 불교백화점에서 보살님 옷을 샀나 보다, 그지? 자, 옆에 우리 혼자 타는 총각도 타느라 수고했고요. 아니, 내려가서 이쁜 여자친구랑 데이트 해줘요. 예? 아니, 또 남자가 다리가 이뻐. <laughs> 짜증나. 이상해. 아니, 되게 멀쩡하게 생기신 분이. <laughs> 아니, 보조개도 귀엽고, 남자가. 자, 옆에 유이도 왜 이러세요? 자기야, 자기야, 나 뒤로 가. 자기야, 어디니? 자기야, 이리 와. 야, 그걸 왜 친구한테 왜 남자를 잡아주냐, 이 변태야. <laughs> 여자를 챙겨야지. 자, 마지막 여기까지만 할게요. 옆에 커플들도 데이트 잘하고요. 자, 내려가실 때 올라오시죠. 반대쪽입니다. 다시 분들이 많아서. 자, 자리에 빠진 물건이나 확인들 해보시고 반대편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안녕히들 가십시오.